쥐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운이 잘 따르지 않는 날이다. 생기는 것이 없지는 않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이에 가급적이면 새로운 일을 만들지 말고 자숙하는 있는 편이 좋겠다. 부모님께 안부전화라도 해드리는 게 마음이라도 편하다. 육십 년생 질병이 올 수 있으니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몸이 불편해지면 약을 꼭 먹도록 하라. 칠십이 년생 지름길을 알아도 조금씩 돌아가는 길이 있으면 그 길을 선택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팔십사 년생 직장에서 큰 성과에 따른 포상이 있을 수 있다. 혼자 모든 걸 이룬 건 아닐 것이다. 구십육 년생 누군가의 칭찬은 의례적인 것이다. 그걸 믿으면 나중에 큰 코 다칠 수 있으니 주의. 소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그동안 마음 고생으로 힘든 하루를 보낸 당신에게 오늘은 당신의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일이 생기기 쉬운 하루이니 준비하도록 하라. 신용거래도 좋지만 오늘은 무엇이든 지출할 일이 생기면 현금으로 계산하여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다. 뒤끝이 없으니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육십일 년생 성급하게 마음만 앞서니 일이 힘들다. 현실적인 계획 속에서 움직이도록 해야 한다. 칠십삼 년생 중요한 일에 대한 선택은 신중하게 하지만 행동은 범과 같이 빨리 움직이는 게 좋다. 팔십오 년생 생각지도 못했던 금전상의 지출이 생기지만 이는 향후를 위한 좋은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다. 구십칠 년생 중대한 순간을 맞을 때 일수록 깊이 고민하고 고민하고 결정을 해야 한다. 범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특별히 고생스럽게 노력하지 않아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무엇을 하더라도 이룰 수 있으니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을 무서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시도하는 것이 좋다. 운기가 상승하고 있으니 이럴 때가 아니면 언제 과감해질 것인가? 육십이 년생 출근 후 아랫사람과 오랜만에 차라도 한 잔 마시는 여유를 갖는다면 좋은 소식이 있다. 칠십사 년생 지금 당장 자신에게 어려움이 있어도 침울하지 말라. 금세 새로운 기회가 생길 것이다. 팔십육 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소문이 안 좋게 날 수도 있다. 주위의 조언자와 상의하도록 하자. 구십팔 년생 새로 시작한 인연과 사소한 일로 감정까지 상할 수 있다. 믿음을 지키도록 하라. 토끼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세세한 것에 신경 써야 할 일이 많이 생길 수 있다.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 이상으로 너무 큰 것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신경 쓰는 게 유리하다. 돈수를 아는 자는 떡 하나 더 얻을 수 있겠다. 선을 긋는 용기가 아름답다. 육십삼 년생 자신이 행한 행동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다. 칠십오 년생 약간의 다툼이나 시비가 생길 수 있으나 그리 크게 문제 삼을 필요는 없을 것이다. 팔십칠 년생 친한 지인을 찾아보는 것이 좋다. 조언으로 상황이 좋게 전개된다. 구십구 년생 당신을 행운을 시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피하지 말고 페이스를 유지하라. 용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지혜로운 이라면 현실을 우선으로 생각한다면 알아서 정리될 것이니 참고하면 이롭다. 부부지간 일하면 서로에 대한 불만을 대화로 푸는 것이 좋다. 공통의 취미나 가져보거나 공통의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나누는 것도 좋을 것이다. 육십사 년생 한 가지 고비를 넘기면 다른 고비가 찾아오니 다양한 일을 체험할 수 있는 하루다. 칠십육 년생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야 나의 의견도 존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도록. 팔십팔 년생 메마른 나무가 물을 만난다. 사람도 좋고 재물도 좋고 무조건 좋은 것이 들어온다. 영영년생 때로는 선의를 위해 거짓을 행해야 할 때도 있는 법. 너무 규칙에 얽매이지 말라. 뱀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불로소득을 기대하다 보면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다. 섣불리 매매나 매입 결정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새로운 변화를 취하는 것보다 현재의 안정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날이다. 하지만 가문 하늘에 비가 내릴 징조이니 곧 오곡의 생기가 있을 것이다. 육십오 년생 사람을 대할 때 딱딱하게 대할 필요가 있을까? 항상 웃음과 여유로서 상대방을 대하라. 칠십칠 년생 일들이 잘 풀리지 않으면 돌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한 걸음 여유를 갖자. 팔십구 년생 오늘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너무 알리고 다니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 영일 년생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좋은 직장, 세상을 얻어도 다 소용없다. 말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구두쇠 소리를 들어가면서 고생한 보람이 있는 날이다. 부지런히 노력하여 모은 돈을 헛되이 쓰지 않도록 자신을 다듬어 알차게 재투자하면 재산을 불려나갈 수 있을 것이다. 작게 이익에 관심 갖기 좋은 날이다. 돈이란 쓰기는 쉬우나 모으기는 어려운 법임을 잊지 않길 바란다. 육십육 년생 좋은 기회를 목전에 두고도 여건이 안 되니 마음이 상당히 답답해질 수 있는 날이다. 칠십팔 년생 어떤 분야라도 지독한 노력이 없으면 성공하기 힘들다. 그것이 운이었더라도. 구십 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소문이 안 좋게 날 수 있다. 주위의 조언자와 상의를 하는 게 좋다. 영이 년생 이성과 사소한 말다툼이 오늘은 헤어짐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 조심하도록. 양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 사람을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길어지는 탓에 고심할 수도 있는 날이다. 오후 늦은 무렵에 만나게 될 것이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면 얻고자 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타이밍이 있으니 서두를 필요가 없다. 오십오 년생 일 처리에 있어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할 수 있으니 시작 전에 필히 점검하는 게 좋다. 육십칠 년생 도장 찍듯 말하지 말아라. 번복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칠십구 년생 재산이 늘수록 생각할 것이 많아진다. 윗사람과의 관계에 신경을 써야 할 것이다. 구십일 년생 오늘 하루는 부모와 사소한 일로 마찰이 예상된다. 원인은 당신이니 용서를 구하라. 영삼 년생 가까운 미래를 위하다 먼 미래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 눈에 보이는 욕심은 금물. 원숭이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오랫동안 해묵었던 감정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날이다. 연인 사이에는 오해가 풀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겠다. 사소한 일에 집착하여 서로에게 거리감을 주지 않도록 적절히 양보할 건 양보하는 게 좋다. 억지로 구하려 하지 않는다면 복은 따르니 좋은 하루가 되겠다. 육십팔 년생 젊었던 시절의 기억을 회상하면서 처음의 마음가짐을 되새겨보는 하루다. 팔십 년생 가까운 지인일수록 예의와 존중이 필요하다. 관계가 오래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구십이 년생 당신이 그리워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하루다. 설레는 하루가 될 것이다. 영사 년생 우연한 어려움 때문에 학습에도 영향이 올 것이니 먼저 고민부터 해결하는 것이 좋다. 닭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어려움을 돌파하는데 최고의 방법은 성실과 근면 그리고 신뢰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 만남에서 상대편과 대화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나누는 게 좋다. 나온 말은 주워 담기 어려우니 조심하는 게 상책이다. 말 한마디에 많은 것이 오고 가게 되는 하루다. 무리하게 산 토끼를 잡으려 집 토끼를 놓치는 일은 없어야겠다. 오십칠 년생 상사와의 불화로 인하여 상한 마음을 다른 곳에서 풀지 마라. 이 모든 건 자업자득이다. 육십구 년생 당신에게도 당신만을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 팔십일 년생 양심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한다면 당신 또한 공정한 대우를 받게 될 것이다. 구십삼 년생 우연한 기회에 물질을 얻을 수 있으니 훗날을 위해서 저축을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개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여태 힘들게 해왔던 일들이 막바지에 이르러 체력의 한계에 부딪혀 힘들어질 수 있다. 허나 결국 해낸다. 아직 늦지 않았으니 미리미리 건강에 대하여 체크를 해야 한다. 집에 모처럼 만에 온 가족이 모이니 집안 분위기가 화기애애하다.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귀인의 도움으로 경영이 좋아질 수 있겠다. 오십팔 년생 사람과 만나는 일이 많아질 것이다. 누구에게나 친절하게 대하라. 귀인이 있다. 칠십 년생 진행하는 일들이 풀리지 않으면 돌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한 걸음 여유를 갖자. 팔십이 년생 준비 중인 새로운 사업은 치밀한 계획이 뒷받침되어야만 성공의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구십사 년생 심신의 새로운 희망이 샘솟게 되지만 의지만으로 되는 건 없다. 차분해지자. 돼지띠 일월 십삼일 띠별운세. 다른 날에 비해서 오늘따라 당신의 행동에 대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될 것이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한다면 그들은 곧 당신의 귀인이 될 것이다. 마른 땅에 물이 흐르니 더없이 좋은 기운이다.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많음에도 화살 없이 활만 가지고 가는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하라. 오십구 년생 명예롭지 못한 성공은 양념을 하지 않은 요리와 같아서 배고픔은 연하게 해주지만 맛은 없다. 칠십일 년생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과 일과 관계없는 친분을 쌓아라. 팔십삼 년생 세상이 비록 고통으로 가득하더라도 그것을 극복하는 힘도 가득하다. 담금질이다. 구십오 년생 학습의 능률이 떨어질 때다. 빨리 충분히 심신을 순화시켜줘야 한다.